Hello everyone, welcome to Chris English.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경훈 선생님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용기를 주는 영어 다섯 번째 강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가시죠. 자, 오늘의 용기를 주는 질문 이렇게 나왔는데요. 여러분 한번 요 질문 한번 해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자, where do you go frequently these days? 한 번 더. Where do you go frequently these days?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 자, where do you go frequently? 그래서 여러분 저 요거 이제 해석할 줄 알아야겠죠? 자, where는 의문사죠. 그래서 의문사. 그 다음에 그러면 어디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어디냐 이렇게 물어보고 그 다음에 do you go 이렇게 나온 거니까 여러분이 가는 곳이 어디냐. 그래서 의문사, 동사, 주어, 물음표 동그라미 치시고 요게 질문 중에 그 하나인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do는 이제 뭐 go를 받은 겁니다. 이제 go예요, go. 그래서 여러 어딥니까? 여러분이 가는 것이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리고 frequently는 괄호로 묶어주세요. Ly가 붙으면 부사다. 아, 이렇게 캐치하시고요. Frequently 무슨 뜻이죠? 자주 이런 의미죠. 그리고 비슷한 말로 often. 아, often은 들어보셨죠, 그죠? 네, 요거 하나 캐치하시고요. 그래서 여러분 자주 가는 곳이 어딘가요? 이렇게 말한 거고 these days도 요것도 가로로 묶어주세요. 여러분 자, 이거 보통 여기 이제 붙여서 쓰시는 분도 있는데 무조건 떼어야 됩니다. 여기 these 하고 띄고 days죠. 그러니까 these가 있으니까 또 여기 이제 파란색으로 쓴 거 지금 보시면 these가 있으니까 여러 개니까 s가 붙었다는 것도 꼼꼼하게 확인하고 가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이 these days 이거 이제 speaking이나 writing에 굉장히 많이 활용하시는데요. 자, 이거 동의어 하나 우리가 좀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동의어 한번 적어볼까요? 예, 동의어 한번 갑니다. 자, 그래서 가보죠. 자, 뭐 아니면 뭐 이런 거 있겠죠? 뭐 in recent times 이런 거 가능합니다. 그리고 in recent years 이런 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최근에라고 말하거나 이게 조금 academic하게 쓴 거고요. 그 다음에 in recent years라고 말하면 근래 몇 년 동안 뭐 이런 의미도 되니까 이 두 표현 알아두시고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주시면 좋겠죠. 자, 그래서 뭐 이런 것도 가능하고 그리고 뭐 간단하게 좀 어려운 걸 알려드린 거고 쉬운 거는 recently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보는데요. 뭐 recently 최근에 여러분 뭐 자주 가는 곳 어딘가요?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여러분도 활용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 이거 질문은 질문인데 뭐 이제 이게 이 질문의 목적이 이거 하는 이유가 여러분에 대해서 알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find yourself가 이 질문의 목적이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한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최근에 여러분 자주 가는 곳이 어디인가요? 여러분 보통 이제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퇴근하고 어디 뭐 카페 이런 데서 그 공부하시거나 뭐 이러지 않을까요? 예, 아닌가요? 예, 근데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의 어떤 자주 가는 곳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본인이 자주 가는 그 장소에 대해서 아는 게 여러분 여기 이제 이 장소를 왜 가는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것들을 생각하다 보면 아, 내가 이런 장소를 좋아하는구나. 아, 내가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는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솔직하게 알아볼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곳에 가서 여러분이 좀 에너지를 받고 또 그 에너지를 받은 걸로 또 영어 공부도 하고 여러분의 일에서도 또 이제 에너지를 내시는 그런 과정이 이제 사람의 삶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한번 물어봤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저는 저 스스로한테도 한번 질문을 해봤는데 제일 요즘에 자주 가는 곳, 그 카페죠, 카페. <laughs> 자, 그래서 카페에 너무 자주 가서 제 인스타에도 많이 올리는데요. 예, 카페를 굉장히 그리고 또 이렇게 좀 막, 이 어떤 그 카페를 왜 갈까? 뭐 이런 걸 생각해 봤어요, 저도. 굳이, 그냥 뭐 사무실에서 해도 되고, 아니면 뭐 그냥, 뭐 아니면 뭐 집에서 해도 되잖아요. 근데 이제 굳이 카페를 나가는 이유는 ambience 때문이죠. Ambience. 여러분, ambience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서양에는 특히나 이건 뭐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뭐 스타벅스나 이런 데도 다 미국에서 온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애초에 미국 전에 유럽에서부터, 예, 그 파리지앙들은, 그러니까 파리스에 있는 사람들은 그 노천 카페, 그러니까 이 거리에 그냥 나와 있는 그런 카페들에서 이제 앉아가지고 뭐 온갖 것들을 막 다 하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특히나 뭐 이태리 같은 데 가면 뭐, 그러니까 지금 떠나고 싶네요. 근데 아무튼 <laughs> 그때 그런 데 가면 이제 길거리에 있는 이런 카페들에서 앉아서 좀 여유를 즐기고, 그 커피 한잔 하면서 이제 뭔가 사람들하고 대화도 하고 이제 뭔가 이제 만남의 장이 열리는 그런 장소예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분위기, 어떤 이제 카페에서 이렇게 뭐 대화도 나누고 각자 할 일도 하고 하는 그런 분위기들이 그런 걸 ambience라고 합니다. Ambience. 여러분 한번 읽어볼까요? Ambience. Ambience. 아, 요게 이제 분위기죠. 어차피 뭐 집에서 하나 아니면 뭐 똑같잖아요. 뭐 cubicle 있는 그런 칸막이 있는 그 사무실에서 일하나 뭐 똑같은데 굳이 사람들이 이렇게 좀 나가서 이렇게 카페에 가는 이유는 ambience가 아닌가 싶습니다. 분위기죠, 분위기. 그래서 실제로 그 스웨덴 같은 그런 이제 그 초선진국 이런 데서는 보통 그 이런 그 카페 문화나 이렇게 대화하고 이렇게 커피 한잔 하고 이런 문화가 굉장히 오랜 동안 수백 년 동안 이제 그 발전을 했기 때문에 그런 데는 그 스웨덴 말 중에 fika라는 말이 있어요. 따로.
그러니까 fika라는 단어가 따로 있습니다. 근데 이 fika라는 단어가 이게 스웨덴 말인데 이제 무슨 뜻이냐면 이게 그 퇴근하고 카페에 가서 이제 그 친구들이나 가족들하고 뭔가 좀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그런 시간들을 말하는, 지칭하는 단어가 따로 있을 정도로 카페의 ambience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문화가 서양 전체에 좀 퍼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일하고, 예, 이제 우리나라도 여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이렇게 일하는 약간 카페 문화는 보통 American이죠. 예, 그 미국의 이제 문화죠. 근데 이제 선생님은 그 이런 문화를 좋아하는 거죠. 근데 아무튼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이 좋아하는 어떤 culture나 아니면 ambience가 있겠죠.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아, 내가 이럴 때 좀 에너지를 받는구나. 네, 이런 거에서 좀 영감을 받는구나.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장소를 좋아하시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스스로에 대해 생각해 보고 아, 그 장소가 이래서 좋구나. 이렇게 why라고 한번 질문해 주시는 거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자, 오늘 이 질문은 여기까지 보시고요. 그 다음에 감정 단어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llo everyone, welcome to Chris English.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